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도 예쁜 난이랑 석곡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지금 꽃색이 진짜 예쁘죠? 마리송인데요. 대륜, 카톨리아 대륜 마리송인데 색감이 엄청 예쁘고 화려합니다. 어, 아주 밥도 많고 마리송인데 데려왔는데요. 지금 이게 이제 끝이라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나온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농장에서는 그래요. 지금 밥이 엄청 많고요. 이렇게 이쪽에 하나씩 다 따로 또 꽃대를 나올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전부 이렇게 새로 또 이렇게 있어요. 초기에 다 하나씩 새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밥 많은 난으로 카톨리아 종이죠. 꽃이 주먹만 하고 아주 화려합니다. 예쁘고요. 어, 카톨리아 마리송 삼만 오천 원입니다. 밥이 많습니다. 카톨리아 마리송 아주 싱싱해요. 이쪽에서도 보여드릴까요? 아, 여기 다 아주 다 괜찮아요. 이렇게 카톨리아 마리송이었고요. 여기 어, 샤리베이비 한 개 남았어요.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여기는 꽃대가 아직 안 폈어요. 안 피고 이렇게 있는데 얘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샤리베이비 한 개 있어요. 꽃 진내는 저기 밖에 두 개 있습니다. 나중에 또 새촉 나오고 있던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차밍루비 나무분에서 나무분 두 개가 있는데 새촉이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새촉 잘 나오고 있고요. 차밍루비 나무분 오만 오천 원이에요. 나무분값까지 들어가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 차밍루비. 저 굴피에 있는 애, 어, 차밍루비도 있는데 꽃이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굴피는 이만 육천 원, 오만 삼천 원 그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어, 비프리나리아가 여기 계속 이러고 있는데 얘가 칠만 원짜리거든요. 비프리나리아가 꽃이 주홍색 아주 큰 꽃이더라고요. 큰 꽃이 피던데 어, 피는 걸 농장에서 봤어요. 근데 얘는 씨앗인지 꽃인지 잘 모르겠네요. 얘가 이렇게 새촉에서 나오고 있는데 어, 비프리나리아 칠만 원짜리 제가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하실 분, 난이 많아서 어, 데려가시라고 할인합니다.
얘는 제가 몸, 몸이 자구가 되게 예뻐요. 이런 식으로 둥글지 않고 약간 각이 졌어요. 세모형으로 각이 지고 새촉이 요리 나왔고요. 이렇게 여기도 나왔어요. 그리고 꽃이 아주 주홍색으로 큽디다. 크고 예쁘던데 비프리나리아 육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어, 또 여기 엔씨 코디게라 흰색, 흰색 꽃인데 톱은 두 개 들어왔었는데 한 개는 나갔습니다. 한 개 남았는데, 아, 여섯, 여섯 번 들어. 새촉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아주 튼실해서, 어, 농장에서 이렇게 오래돼서 이끼가 이렇게 수태가 아니고 이끼 저절로 생긴 이끼예요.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저절로 생긴 이끼예요. 이렇게 오래돼서 그런가 봐요. 엔씨 코디게라인데 흰색입니다. 얘는 구만 원이에요. 엔씨 클리어는 조금 비싸죠. 아주 튼실합니다. 싱싱하고요. 엔씨 클리어. 그리고 엔씨 종류 한 개 더 있어요. 얘도 진짜 밥이 엄청 많아요. 어, 얘는 엔씨 아라타. 얘는 자주색감이 나는 꽃이 피는 애인데 이렇게 밥 진짜 많아요. 이거 진짜로 갈르면 두세 개로 갈를 수가 있어요. 얘는 어, 얘가 삼만, 삼만 오천 원. 엔씨 아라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촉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엔씨 아라타고요. 한 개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옐로우도 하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데려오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한 개 있어요. 음, 이렇게 새촉이 이렇게 막 비집고 나오고 있어요. 멀리서 볼까요? 촉이 아주 많습니다. 옐로우 돌. 싱싱한 옐로우 돌이 노란 꽃에 빨간 입술이죠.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레드 돌도 여기 촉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레드 돌도 여기 있는데 촉이 이렇게 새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새촉이 보이시나요? 여기 아, 잎 때문에, 잎 때문에 새촉 나오죠. 옐로우 돌도 이만 원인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새촉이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 밑에 뿌리는 그닥 어, 튼실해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새촉이 잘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 한창 키우고 있는데 옐로우 돌 꽃이고요. 어, 여기 바이칼도 있고요. 옐로우 돌 이만 원이고, 아, 자연창 레드 돌이고요. 얘는 옐로우 돌 두 개 다 이만 원씩이고요. 어, 여기 천사.
천사, 카톨레아 천사인데 이렇게 새촉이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카톨레아 정도 꽃이 예쁘죠. 조금 중간 정도 돼요. 꽃이 중간 정도 되고 노란 꽃인데 이렇게 새촉이 나오고 있어요. 천사인데 이만 원입니다. 천사. 밖에 몇 개 있어요. 이렇게 밖에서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엔씨 아까 참 엔씨 클리어 코디게라 중간 금액 사만 원짜리 이렇게 있어요. 얘도 이렇게 새촉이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꽃대는 잘라는 자리고요. 이렇게 멀리서 볼까요? 사만 원짜리 요렇고요. 구만 원짜리는 또 틀리죠. 자구가 아주 굵고 틀려요. 얘 반밖에 안 됩니다. 얘하고 되면 반밖에 안 돼요. 이렇게 같은 종류인데 흰색 꽃입니다. 그리고 어, 이 벌버 종류인데 두, 어, 두 개만 데려왔는데 밖에 있는데요. 암브로시아라고 이렇게 잎이 찰랑찰랑해요. 벌버 종류인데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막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벌버 암브로시아라고 어, 삼만 사천 원 적혔죠. 지난번에 삼만 사천 원에 제가 영상 낸 적이 있는데요. 얘도 할인하겠습니다. 삼만 원에 하겠습니다. 삼만 원 드릴게요. 암브로시아, 벌보 암브로시아 삼만 원에 드리고요. 어, 이제, 아, 마리소 꽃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옐로킹도 한 개만 지금 보여드린다고 드려왔는데, 옐로킹이 지금 꽃대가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고 농장에서 제가 데려왔어요. 나온다고 여기도 새촉이 나오면서 나온다고 데려왔는데, 나올 거라고 데려왔는데 확실히는 모르겠고요. 꽃대가 물고 나올, 제가 밖에 놔두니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옐로킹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일단 자구는 이렇고요. 삼만 이천 원이고요. 또 예쁜 난 데려왔어요. 원종허접. <clears throat> 원종허접 보이시죠? 이렇게 얘는 무늬가 있습니다. 무늬 있는 애는 하나만 있어요. 한 판을 제가 골라서 데려왔는데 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몇 번이냐면 번호가 구칠삼이에요. 구칠삼. 구칠삼인데 원종허접 구칠삼. 원종허접 전체가 다 칠만 오천 원에 들어왔는데 칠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칠만 오천 원에 들어왔어요. 전체가 칠만 이천 원에 드리는데, 어, 찐자주색 요렇게요. 꽃대는 다 두 개씩 있어요. 근데 얘는 얼룩이, 얘는 꽃대가 세 개입니다. 이렇게 세 개고요. 얘도 이렇게 꽃대가 얘만 세 개고 다른 허접은 원종 허접 두 개씩이고 꽃대 한 개짜리도 있어요. 근데 번호에 따라 다르고, 어, 찐부, 찐보라 있고요. 찐보라색이 있고 분홍색이 또 있습니다. 예. 팔팔공. 예. 에스지 팔팔공은 분홍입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분홍이고요. 꽃대가, 어, 얘도 꽃대가 없나? 꽃대, 아, 이제 나오고, 이제, 이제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제 얘는 이제 나오고 있고, 이제 이렇게 뿌리 나오면서 같이 꽃대가 이렇게 하나 나오고 있죠. 보이고, 어, 분홍이 하나 더 있던데, 찐보라? 어, 여기 뿌리는 다, 다 싱싱해요. 이렇게 아주 싱싱하고요. 꽃대도 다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도 잘 나오고 있고 잎도 아주 괜찮아요. 찐보라색이랑 분홍이랑 얼룩이랑 또 찐분홍은, 아, 분홍하고 찐분홍은 하나 있는 거 나가고요. 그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참 네스트. 네스트가 이렇게 작은 모종인데 작지는 않아요. 키가 지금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많이 자란 걸 들여왔는데 네스트 줄 자구가 길게 자랐습니다. 멀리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오만 육천 원이에요. 네스트. 어, 지난번에 육만 원 이상 했습니다. 근데 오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스트 분홍색 꽃 크게 피고 향이 진짜 진하거든요. 처음 보시는 분들 네스트 하나씩 키워보세요. 얘는 고급종입니다. 얘도 이렇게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스트 오만 육천 원이고요. 분홍색 향이 좋아요. 그리고 은솔, 은솔 제가 지금 계속 키우고 있는데, 어, 몇 개 나가고 지금 두 개 있어요. 나무분에 있는 은솔은 두 개 있는데 진짜 컸어요. 많이 컸어요. 데려왔을 때보다 많이 크고 촉도 더 나왔어요. 그래도 그대로 오만 오천 원입니다. 뿌리 보시고요. 은솔 향이 좋죠. 은솔 꽃피면 연분홍으로 피어서 향이 되게 좋아요. 은은한 향이 납니다. 네스트 여기 나무분 하나 있고요. 나무분에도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고요. 나무분 네스트 나무분 하나 있고요. 아, 제가 아 진짜 예쁜 거 여기 보이시나요? 분홍색 세인 판데니아라고 합니다. 꽃 예쁘죠? 보라색감인데 어, 굴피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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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피는 아닌데 굴피? 어, 굴피 아니고 목, 목부작으로 아주 오랜, 오래, 오래 붙어있는 붙여서 오래 키우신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얘는 꽃이 여섯, 몇 개 나온 거야? 일곱 개 나왔어요. 일곱 개. 일곱 개 나오고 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일곱 개 나오고 향이 있는데요. 줄기가 한번 보실래요? <gasps> 진짜 이게 제가 택배 안 될 것 같아가 안 하려 하다가 이렇게 접어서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데려왔는데 세인 판데니아라고 향이 있습니다. 얘는 육만 구천 원이에요. 줄기 잎도 아주 싱싱합니다. 몇 개 데려왔어요. 저기도 꽃 덜 핀 애도 있고요. 덜 폈어요. 얘는 덜 펴서 덜 화려하고요. 얘도 폈네요. 펴, 펴도 이렇게 꽃이 오래 간답니다. 잎도, 잎도 이렇게 옆으로 볼까요? 이렇게 길고 뿌리도 멋있어요. 이렇게 빨래대나 이런 데 걸어 놓으면 진짜 멋있습니다. 어, 여기도 있어요. 레전드도 있고요. 이렇게 세인 판데니아. 어, 꽃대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 세인 판데니아 육만 구천 원입니다. 육만 구천 원이면 싼 것 같아요. 진짜 뿌리가 멋있습니다. 진짜 멋있어요. 이런 거 키우신, 석곡난 키우시는 분들 이런 거 하나씩 있으면 어, 진짜 빛나요. 멋이 나고 빛이 납니다. 세인 판다니아 하나씩 하시고요. 어, 그리고 여기 거미난도 왔습니다. 거미난. 어, 지난번에 자, 아주 작은 거미난을 데려왔었는데 이렇게 피기는 했어요. 꽃은 피기는 했는데 뿌리가 아주 아주 튼실해서 제가 데려왔어요. 뿌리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멀리서 이게 불빛이라 또 의심을 하시던데 한번 보세요. 밑으로 볼게요. 뿌리 괜찮죠? 거미난 향이 좋아요. 꽃도 예쁘죠? 연두색으로 진짜 예쁘게 폈습니다. 거미난은 칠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두 개 데려왔어요. 얘도 뿌리가 아주 아주 튼실하고요. 꽃, 꽃은 다 폈습니다. 펴도 금이난 꽃이 오래 갑니다.
향이 한번 보자. 향 나고요. 금이난 칠만 오천 원이고 뿌리 아주 좋아요. 어, 여기 또 아노스멈 세, 세미알바, 아노스멈 세미알바라고 여기 어, 여기 그것도 여기 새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있고 불빛에 불 제가 꺼볼까요? 아유, 꺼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줄기에서 어, 촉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죠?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끝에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아노스멈 세미알바 육만 육천 원인데요. 새촉이 엄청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새촉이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개? 새촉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노스멈 세미알바 육만 육천 원이고요. 한 개 더 있어요. 두 개씩 데려왔는데 얘는 새촉이 길게 나왔죠. 쟤도 길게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길게 나왔고요. 얘는 어, 대가 두 개가 다 튼실해서 그런지 새촉은 없어요. 얘는 새촉은 없는데 이, 이, 이 자라는 새촉이 있고요. 근데 금액은 똑같습니다. 얘랑 얘는 이 대가 얘가 좀 가늘가늘하고요. 얘가 굵어요. 굵고 어, 이렇게 자, 고화는 없습니다. 얘는 고화가 많이 붙었고요. 어, 여기 촉은 조금 가늘어요. 살짝. 얘보다는 가늘다는 거지 아주 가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아노스문 만두 세미알바. 아, 얘는 아노스문 만두고요. 참 맞다 맞다. 어, 이게 틀린데 세미알바 여기 있네요. 아이고, 저도 헷갈려요. 세미알바는 여기 있는데 잠깐만요. 예, 여기 아노스멈 세미알바 두 개 얘인데 얘는 비슷하네요. 줄기는 만두하고는 줄기가 조금 다르네요. 자구가 이렇게 살짝 가늘고 근데 탄력이 있어요. 탄력은 있고요. 이렇게 아주 탄력은 있고 얘도 여기 자구가 새촉이 나오고 있고 여기 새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또 얘도 이게 고화가 있네요. 얘는 고화가 잘 생기나 보다. 잠깐만요. 여기 하나가 나오고 있고 이쪽에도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고화가. 제가 고화의 뿌리에 물을 줘서 잘 키워보겠습니다. 아, 아노스멈 세미알바 육만 육천 원이고요. 아노스멈 만두도 육만 육천 원입니다. 두 개 있어요. 얘도 이렇게, 얘도 만두가 조금 자구가 굵어요. 이렇게 보시면 만두가 조금 굵고 얘는 어, 고아가 있습니다. 만두 고아가 있는 얘가 하나 있고, 얘는 고아는 없는 대신에 얘가 튼튼해요. 줄기가 튼튼합니다. 얘도 튼튼한데 어떻게 두 개 있어요. 아누스문 만두. 어 그리고 센, 센트라데니아를 이번에 데려왔는데 조금 더 자, 저번에 보다가 키가 좀 있어요. 뿌리도 이렇게 튼실하게. 센트라데니아는 뿌리가 제일 멋있죠. 그리고 꽃이 가늘가늘하게 끝에서 피는데 분홍색이 향이 있고요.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 센트라데니아 이번에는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센트라데니아 키가 좀 있습니다. 저번에 보다가 조금 커요. 키가. 센트라데니아 여기요. 이렇게 뿌리 이렇게 있고요. 키가 좀 있고요. 삼만 원이고요. 어, 차밍루비 파리시 세롤. 어, 파리시 세롤도 있었네 참. 어, 파리시 세롤이 어, 파리시 알바 있고, 알바는 흰색이죠. 꽃이. 세롤은 어, 보라, 연보라예요. 근데 향이 좋아요. 아주 좋고 이렇게 향이 있습니다. 파리시 세롤, 파리시는 다 향이 있죠. 이렇게 오만 원입니다. 굴피에 파리시 알바랑 세롤 한 개씩 있어요. 이렇게 얘도 예쁘네요. 알바도 예쁘고 어, 세롤도 예뻐요. 파리시 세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밖에 잔잔한 애들 그냥 그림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프린세스 기코도 두 개 있고요. 여기 경홍이랑 금황, 금황 색감 예쁘죠. 그리고 단정학이랑 얘네들 어, 무늬종 있죠. 이렇게 어, 아마미랑 조일전 그대로 있고요. 어, 소엽이랑 있습니다. 여기는 어, 미니퍼플, 미니퍼플 촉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제가 옐로킹을 여기 뒀는데 아, 좀 뜨거워서 조금 탔네요. 잎이 좀 탔는데 꽃 잘 올라오라고 제가 여기 뒀는데, 밖에 뒀는데 옐로킹입니다. 몇 개 있어요. 꽃을 여기서 물고 나오는데 꽃 나온다 해서 데려왔는데요. 어, 일단은 옐로킹은 향도 좋고 꽃이 크고 예쁩니다. 옐로킹 있고요. 어, 히비키 아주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거리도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아, 여기도 한 개 있네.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오늘 영상을 어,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어, 천천히 돌리라고 하셨는데 계속 어, 천천히 하니까 시간이 너무 걸렸어. <laughs> 이렇게 파리시 세롤, 파리시 알바, 그리고 아, 여기 예뻐도 보여. 워커리아나가 제가 큰, 큰 거 십사만 원짜리 저기 있는데 얘는, 아, 얘는 육만 육천 원인데 육만 육천 원 한 개 남았는데요. 새촉이 보실래요? 잘 나오고 있어요. 새촉이 여기도 여기 하나랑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아, 화면이 이렇게 보이시나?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할까? 보이시, 이제 보이시죠? 새촉이 두 개나 나오고 있고요. 어, 워커리아나 잘 없죠? 얘는 어, 워커리아나 이게 좋은 거고, 워커리아나고요. 이렇게 해서 금이난이랑 아누스몸 세미 알바, 이렇게 여기 어 예쁜 꽃 보라 향이 납니다. 세인 판데니아라고 <gasps> 꽃 예쁘죠? 이렇게 쭉 이렇게 하나 걸어놓으면 되게 멋이 있어요. 그리고 원종호접 이렇게 꽃대 다 나오고 있고요. 원종호접 레드돌, 어, 네스트, 네스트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스트 쭉쭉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네스트 나무분 이렇게 은설 밖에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마리송 찐보라, 찐보라에 여러가지 색깔이죠. 그리고 샤리베이비 꽃이 나오고 있고요. 엔씨 클리어 흰색, 그 엔씨 아라타도 하나 있고요. 엔씨 아라타도 예뻐요. 엔씨 아라타도, 엔씨 아라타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서 옐로우랑 옐로우돌, 천사랑 여기 암브로시아, 차밍 루비, 이렇게 엔씨 클리어, 비프리나리아하고 이렇게 비프리나리아, 어, 가렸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록이었습니다. 짠.